6인을 위한 KNAUS 캠핑카는 유럽 캠핑카 산업을 대표하는 상징적인 모델 중 하나로 평가받고 있으며, 지능적인 디자인 사고, 독일 표준의 제작 품질, 그리고 자유롭고 지속 가능한 라이프스타일 철학이 완벽하게 결합된 결과물입니다. 가족 구성원이 많은 가정이나 장기간 여행을 즐기는 친구 그룹에게 이 차량은 단순한 이동수단을 넘어 편안함을 희생하지 않고 모두가 함께 여정을 즐길 수 있는 완전한 생활 공간을 제공합니다. 첫인상부터 이 차량은 현대적이고 세련된 외관과 짙은 유럽 감성으로 강렬한 인상을 남깁니다. 깔끔하고 견고한 디자인 라인은 결코 투박하지 않으면서도 공기역학적 요소와 미적 감각이 조화롭게 어우러져 있습니다. 차체는 고급 소재로 제작되어 내식성이 뛰어나고 강도가 높으며 고온의 햇빛, 습한 비 환경부터 추운 기후까지 다양한 날씨 조건에 잘 적응합니다. 이는 지역을 넘나들거나 국가 간 이동 혹은 수주에 걸친 장기 여행에서 특히 중요한 요소입니다. 차량 내부에서는 개방된 공간이면서도 프라이버시를 유지하는 디자인 철학이 명확하게 구현되어 있습니다. 최대 6명이 사용할 수 있도록 설계된 실내 구조는 공간의 모든 제곱미터를 효율적으로 활용하도록 정교하게 계산되었습니다. 공용생활 공간은 일반적으로 차량 중앙에 배치되어 이동식 주택의 중심 역할을 합니다. 이곳에서 가족이나 친구들은 함께 식사하고 대화를 나누며 게임을 즐기거나 긴 이동 후 휴식을 취할 수 있습니다. 식탁과 좌석은 필요에 따라 접거나 기능을 전환할 수 있도록 유연하게 설계되었습니다. 6인을 위한 침실 공간은 특히 어린 자녀가 있는 가족이나 인원이 많은 그룹에게 큰 장점으로 작용합니다. 차량에는 고정식 침대, 2층 침대, 접이식 침대 등 다양한 형태의 침대가 마련되어 있습니다. 고정식 침대는 매일 설치하거나 해체할 필요가 없어 편리하며 안정성을 중시하는 노년층이나 성인에게 적합합니다. 2층 침대는 공간을 절약하면서도 아이들에게 작은 개인 공간 같은 즐거움을 제공합니다. 한편 소파에서 변환되는 접이식 침대는 낮 동안의 공간 활용도를 극대화하고 최고의 유연성을 제공합니다. 침실 공간의 매트리스 품질과 환기 시스템 또한 특별히 신경 써서 설계되었습니다. 매트리스는 뛰어난 탄성을 갖추어 척추를 효과적으로 지지하며 차량이 완전히 평평하지 않은 지형에 주차되어 있어도 편안한 수면을 제공합니다. 창문과 환기구는 합리적으로 배치되어 자연스러운 공기순환을 돕고 답답함을 줄이며 항상 쾌적한 실내 환경을 유지합니다. 차량의 인테리어는 고급스럽고 내구성이 뛰어나며 환경 친화적인 소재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고품질 합판 목재는 스크래치에 강하고 관리가 쉬우며 고급 금속 및 플라스틱 디테일과 결합되어 조화롭고 세련된 분위기를 완성합니다. 단열 및 방음 시스템은 최적화되어 실내 온도를 안정적으로 유지하고 외부 소음을 최소화하여 사용자에게 조용하고 사적인 공간을 제공합니다.
6인을 위한 차량 내 주방은 작지만 기능이 완벽하게 갖춰진 미니 주방과 같습니다. 안전한 가스레인지, 편리한 싱크대, 대용량 냉장고, 그리고 지능적인 수납 시스템을 통해 여행 중에도 맛있는 식사를 손쉽게 준비할 수 있습니다. 모든 주방 용품이 깔끔하고 과학적으로 정리되어 있어 요리는 더욱 쉽고 즐거운 경험이 됩니다. 많은 가족에게 이 주방은 식비를 절약하고 소중한 추억을 만들어주는 핵심 요소입니다. 독립형 욕실과 화장실은 이 차량이 다른 캠핑카보다 뛰어난 이유 중 하나입니다. 이 공간은 합리적으로 배치되어 모든 탑승자에게 프라이버시와 편의성을 보장합니다. 급 배수 시스템, 세면대, 화장실, 샤워 공간은 견고하게 설계되어 사용과 유지 관리가 모두 용이합니다. 자연 속에 있거나 도심에서 멀리 떨어진 캠핑장에 있더라도 사용자는 위생적이고 편안한 개인 생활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주행 성능 면에서 이 차량은 높은 안정성과 안전성으로 잘 알려져 있습니다. 견고한 섀시 시스템과 현대적인 운전자 보조 기술이 결합되어 다양한 지형에서도 부드럽고 안정적인 주행을 제공합니다. 첨단 제동 시스템, 차체 안정화 제어, 주차 보조 기능과 같은 안전사양은 특히 장거리 여행에서 운전자에게 큰 안심을 줍니다. 또 다른 주목할 만한 장점은 연료 효율성과 운영 비용의 최적화입니다. 공기역학적 설계와 정교하게 계산된 차량 중량 덕분에 이 차량은 크기와 기능에 비해 과도한 연료를 소비하지 않습니다. 이를 통해 사용자는 비용 부담에 대한 걱정 없이 장거리 여행을 즐길 수 있습니다. 이와 함께 KNAUS는 최신 기술과 현대적인 편의 기능에도 큰 비중을 두고 있습니다. 전기 시스템, 에너지 절약형 LED 조명, 충전 포트, 엔터테인먼트 장비가 지능적으로 통합되어 현대인의 생활과 원격 근무 수요를 충족합니다. 일부 모델은 태양광 에너지를 지원하여 자율성과 친환경성을 더욱 높였습니다. 이 차량이 제공하는 정신적 감성적 가치 또한 빼놓을 수 없습니다. 이 차량은 단순히 A 지점에서 B 지점으로 이동하는 수단이 아니라 가족과 친구들이 함께 시간을 보내고 경험과 추억을 나누는 공간입니다. 차량 안에서 함께하는 저녁 시간, 자연 속에서 직접 요리한 식사, 창밖의 새로운 풍경과 함께 맞이하는 아침은 모두 잊을 수 없는 순간이 됩니다. 결론적으로 6인을 위한 KNAUS 캠핑카는 기능성, 편의성, 그리고 품질이 완벽하게 결합된 모델입니다. 지능적인 설계, 넓은 공간, 완벽한 장비 구성, 안정적인 주행 성능을 갖춘 이 차량은 진정한 의미의 이동식 주택이라 할 수 있습니다. 가족이나 친구 그룹을 위한 유연하고 편안하며 지속 가능한 여행 솔루션을 찾고 있다면 이 차량은 모든 여정에 함께할 가치 있는 선택입니다.